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더리움 기반의 메타마스크 지갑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 블로그에 있는 이 글을 중심으로 천천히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메타마스크는 이더리움 기반인데요. 오픈시라든지 라리블 같은 곳에서 활용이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지갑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리고 가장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브라우저는 크롬 브라우저를 기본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말경에 캡처를 받은 건데요. 크롬이 칠십 점 육 퍼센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엣지가 십사 점 구 퍼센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크롬 브라우저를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고요. 맥을 쓰는 분들은 지금 사파리가 이 점 오구 퍼센트예요. 굉장히 저조하죠. 그래서 가능한 맥에서도 크롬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구글에서 자, 메타마스크라고 치게 되면요. 이렇게 메타마스크라고 치게 되면 검색이 되고요. 그럼 첫 번째 검색이 되는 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클릭합니다. 클릭하게 되면 자, 이렇게 크롬에 추가라는 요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이 단계까지 우리 같이 한번 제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메타마스크라고 치고 첫 번째 나오는 거 크롬 익스텐션에다가 클릭하게 되면 자, 이렇게 떠요. 크롬에 추가 이렇게 나오고요. 확장 프로그램 추가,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확인 중이라는 메시지가 뜨고요. 이렇게 메시지가 떴죠. 추가됨, 여기 위에 추가됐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잠시 기다리면, 어, 이렇게 메타마스크 방문을 환영합니다 라고 해서 여우 모양이 나타나죠. 이렇게 시작하기. 두 가지 옵션이 있어요. 하나는 이미 지갑이 있을 경우 내가 스마트폰에서 만들었다 그러면 피씨로 가져올 경우, 또는 내가 분실을 했어요. 분실을 해가지고 새롭게 지갑을 만들 경우, 분실이라고 하면 핸드폰을 잃어버렸다. 그럴 경우에는 다시 복구해야 되겠죠. 자, 요럴 때 이렇게 지갑 가져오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만든 분도 이런 식으로 가져오게 함-, 하시면 돼요. 처음 오늘, 어, 만드시는 분은 지갑 생성을 누르시면 돼요. 간단한 메시지, 메타마스크 개선에 참여 쭉 나오고 동의함, 비밀번호 여덟 개 해볼게요.
이렇게 두 개 하나 쓰시고요. 요거랑 똑같이 쓰셔야 돼요. 똑같이 쓰셔야 되고요. 두 개가 일치했을 때, 자, 생성이 나타납니다. 서로 틀리면 안 나타나요. 어, 생년월일 같은 거 너무 쉽게 아, 알아차릴 수 있는 건 하지 마시고요. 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이런 것도 하지 마시고, 어, 영문과 숫자가 같이, 특수문자도 괜찮아요. 같이 섞어서 남이 알 수 없도록 이렇게 생성해 주시고요. 또 기록을 꼭 해두세요. 그렇지 않으면 잊어버려요. 꼭 기록을 해두세요. 자, 생성을 하시게 되면 지갑 보호하기라고 해서 복구 구문이라는 얘기가 나오죠. 보통 우리가 은행에서 계좌를 트게 되면 모든 개인정보는 은행이 갖고 있죠. 그래서 내가 비밀번호를 잃어버려도 문제는 없어요. 언제든지 은행에 가서 내 신상 얘기를 하면 다 복구해 주죠. 그런데 이런 디지털 자산에서 만든 지갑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탈중앙화라고 그래요. 개인이 자기 정보를 보호하고 있는 상태죠. 그래서 내가 잃어버리면 영영 찾지를 못해요. 우리가 은행 같은 경우에 은행이 실수로 해킹을 당하게 되면 본의 아니게 내 정보를 다 잃어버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어, 이런 스팸이라든지 다른 범죄에 제 정보가 이렇게 열람이 되는 위험한 상황이 발생하는데, 이렇게 지갑, 암호화폐 지갑 같은 경우는 보호를 내 스스로가 하기 때문에 나만 잘 관리하게 되면 해킹이 당할 리가 없겠죠. 자, 다음 눌러서 시드 구문을 이 부분을 카피할게요. 카피해서 저장을 해 두시면 돼요. 요거는 저장을 하실 때 피씨에다 저장하지 마시고요. 따로 노트 같은 데다 필기로 꼭 저장을 해 두시고요. 따로 보관해 두세요. 컴퓨터가 파괴가 된다든지 또는 해킹을 당한다든지 뭐 네이버 같은 데다 올려놓으면 또 해킹을 당하게 되면 어, 공개가 돼버리는 거죠. 위험하니까 오프라인으로 꼭 적어두시면 돼요. 그리고 나만 알고 있다가 내가 어, 문제가 생겨서 이걸 알 수 없으면, 기억을 못하게 되면 또 영영 찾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뭐 가족분들 중에 누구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인지를 해둘 수 있도록 알려주시는 게 좋겠죠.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그 구문을 순서대로 쭉 넘어가게끔 하시면 돼요. 작업을 다 순서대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입력이 끝나면 자, 축하합니다 라는 메시지가 뜨겠죠. 모두 완료. 메타마스크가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혹시라도 본인 피씨에서 메타마스크가 안 나타나게 되면요, 여기에 퍼즐 모양이 있죠. 퍼즐 모양. 여기를 클릭하시면 방금 설치된 메타마스크가 있어요. 이 부분을 자, 고정 아이콘을 클릭하시게 되면 위에 나타나죠. 자, 이렇게 하시면 나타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만들어졌죠. 그러면 한번 확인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우리가 걸어온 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확장 프로그램 추가를 했고요. 순간적으로 잠시 떴죠. 내가 이 부분을 어, X를 눌러서 창을 닫아도 되고요. 조금 기다리시게 되면 바로 이런 메타마스크 이런 요 모양이 뜨게 됩니다. 그리고 시작하기 누르게 되면 두 가지 옵션 기억나시죠? 요거는 복구 구문, 다른 데서 만든 적이 있다든지 아니면 내가 스마트폰을 바꿨다든지 분실했다든지 했을 때 새로 복구할 수 있는 아까 열두 개 문, 문항이 있었죠. 그걸 입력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시 원상 복구가 돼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지갑 생성 이 부분을 클릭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들어오면 자, 넘어갑니다. 자, 동의함을 하게 되고 여덟 글자 특수문자랑 같이 이 암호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기록을 해두세요. 다음 누르시고 자, 그러면 시드 구문 여기 있었죠. 이걸 클릭하게 되면 나타나는 열두 가지 글자를 순서대로 입력을 하시게 되면 돼요. 이렇게 한번 만들어 놓고요. 여러분께서 어, 스마트폰으로 이제 어플이 있으니까 메타마스크를 다운받아서 어, 들어오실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위에 복구 요걸로 하셔야 되겠죠. 복구 구문을 클릭하시면 돼요. 클릭하시게 되면 열두 개의 복구 구문을 입력하시면 피씨에서 만든 것이 그대로 넘어가게 돼요. 불러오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피씨에서 만일에 나타나지 않으면 요거 있죠. 고정 아이콘을 클릭해서 상단에 고정되게끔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메타마스크. 자, 이렇게 메타마스크가 완료가 됐습니다. 메타마스크에서 내 지갑 주소가 어디서 확인하는지 잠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에 메타마스크를 클릭하시게 되면 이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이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가 돼요. 요거. 그래서 혹시 어, 메타마스크 지갑 주소를 보내달라고 하면 요거를 클릭하시게 되면 복사가 돼요. 복사가 되면 카톡이나 이런 곳에서 붙여넣기 해서 친구한테 보낼 수도 있고요. 어, 내가 원하는 사람한테 문자로 이렇게 발송할 수도 있고 이메일로 발송할 수가 있습니다. 메타마스크 지갑을 만다, 만든 다음에 어, 여러분들의 지갑 주소가 요거라고 그랬죠. 이렇게 메타마스크를 피씨를 통해서 만들었다면 그 다음에는 여러분들이 스마트폰에서 메타마스크를 다운받으세요. 다운받으신 다음에 어플에다가 요번에는 어차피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새로 생성하나, 생성을 하면 안 되고요. 어떤 걸 하셔야 되냐면 이제는 어, 가져오기, 가져오기를 통해서 어, 아까 우리가 여기서 만들었을 때 열두 개 시드 구문이 있었죠. 그 시드 구문을 하나씩 하나씩 치게 되면 내가 만든 피씨 버전의 메타마스크 지갑을 스마트폰으로 가져오게 돼요.
그렇게. 그래서 한번 여러분도 피씨에서 만들었다면 스마트폰에서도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보세요. 네, 이상 마치겠습니다.